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한 주를 잘 보내고 또 이 안식일 첫 시간에 함께 어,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다니엘서 칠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히요 그의 앞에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는 책은 다니엘서입니다. 특별히 다니엘서 칠 장에서 하나님의 보좌가 펼쳐져 있고 하나님이 책들을 펴시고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 심판하시나요? 그게 진짜 사랑의 하나님이 맞을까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를 다 보듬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늘까지 갈 텐데 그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맞나요? 성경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우리가 다 함께 다니엘서 칠 장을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이상을 봅니다. 그 이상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내용이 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다니엘에게 그 이상의 뜻이 무엇인지를 해석해 줍니다. 그랬더니 다니엘이 넷째 짐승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져요. 그래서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설명하시고 이제 추가적인 설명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이어지면서 똑같은 환상이 네 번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 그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니엘이 본 환상입니다. 바다에 바람이 몰려불었습니다. 그리고 첫째 짐승이 나오는데 독수리의 날개를 가진 사자가 등장합니다. 또 다시 바람이 불고 그 다음에는 곰이 나오는데 발 한편을 들었고 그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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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는 갈비뼈가 세 개 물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바람이 불고 난 다음에 나온 짐승은 머리가 넷이 있고 날개가 네 개가 있는 표범 같은 짐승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짐승은 무섭고 놀라운 짐승인데 철니가 있고 밟아 부서뜨리는 짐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에서 이제 열 뿔이 나옵니다. 열 뿔이 나온 다음에 등장한 것이 뭐냐면 작은 뿔이 등장하는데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입이 있어 큰 말을 하는 작은 뿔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장면이 바뀌어서 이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보좌에 앉으셨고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여 있는 장면이 소개됩니다. 그 다음에 소개되는 장면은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앞에 인자 같은 이가 나아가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인자 같은 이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는 것으로 이제 이 계시가 끝나요. 다니엘이 궁금했습니다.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어봅니다. 이것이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묻는 것을 요즘 성경은 뭐라고 번역했냐면 도대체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도대체 이 환상을 왜 보여주셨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에 하나, 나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으면 이게 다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가 내게 대하여 뭐라고 말을 했냐면 해석을 알려주는데 네 큰 짐승은 세상에서 일어난 네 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을 것인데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 다니엘은 그런데 그것보다 더 궁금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넷째 짐승에 대해서 더 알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넷째 짐승에는 눈도 있고 네, 넷째 짐승에서 작은 뿔이 올라오고 그 뿔에는 눈도 있고 말하는 큰 입도 있고 동료보다 크고 이 뿔이 성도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위해서 원한을 풀어주셨고 옛날 성경에는 신원하여 주셨고 재판하셨을 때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고 그 세 번째 이상에 대한 해석이 끝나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그 모신 자가 추가적으로 설명합니다. 넷째 짐승 궁금하지? 넷째 짐승은 네 번째 나라이고 거기서 작은 뿔이 나올 것이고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괴롭게 할 것이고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고 성도들은 그 손에 붙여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날 거야. 하지만 그게 주, 전부가 아니고 심판이 시작되면 권세를 빼앗기고 멸망할 것이고 거룩한 백성에게 나라와 권세가 붙인 바 될 거야. 이게 모신 자가 주신 추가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 이 다니엘서 칠 장을 이렇게 요약해 볼게요. 다니엘서 칠 장의 요약은 이 네 나라가 왕, 이 제국이 지나간 이후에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심판하실 것이고 그 심판의 결과로 인자 같은 이가 나라를 얻고 작은 뿔은 권세를 빼앗기게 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가 나라를 얻고 그 누림이 영원할 것이다. 이것이 다니엘 칠 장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다니엘서 칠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인가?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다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이 나라를 얻기 위해서 어떤 과정이 필요한 것인가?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통해서 작은 뿔의 세력을 꺾으시고 성도들에게 나라를 주시는 것, 그 과정이 심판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심판은 복음의 완성입니다. 십자가로 구원하시고 구원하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악의 세력을 완전히 멸망시키시고 거룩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는 과정, 그 과정을 다니엘서 칠 장은 우리에게 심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럼 다니엘서 칠 장에 나오는 심판의 등장인물들을 다시 한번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 나오냐면요, 보좌에 앉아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나와요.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그 위에 앉아 계십니다. 섬기는 자가 천천이고 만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보좌 주변에 하나님을 섬기는 그 존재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천천이고 만만입니다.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숫자를 다 표현해서 그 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데 책을 펴요. 그리고 심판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면 인자 같은 이에요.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계신 이에게 항상 앞에 나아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 앞에 나아가서 나아가는 그 인자 같은 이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망하지 아니할 영원한 나라를 받습니다. 인자 같은 이가 이 나라를 받는 것은 거룩한 백성들에게 주기 위함인데 여기서는 여기밖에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등장하는 세력이 뭐냐면 완전히 멸망할 작은 뿔입니다. 넷째 짐승이 등장한 이후에 열 뿔이 나오고 열 뿔이 나온 이후에 등장하는 작은 뿔, 사람의 눈과 큰 말하는 입이 있고 새 뿔을 뿌리까지 뽑는 세력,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고 성도들을 괴롭게 할 것이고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하는 그 세력. 하지만 심판이 시작되면 권세를 빼앗기고 멸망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작은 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어, 권세를 빼앗기고 멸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이 따라와야 되냐면 심판이 따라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가 등장합니다. 인자 같은 이가 나라를 얻고 거룩한 백성에게 나라를 주시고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을 것이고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성도를 위해서 신원하여 주시면, 심판하여 주시면 나라를 얻게 될 것이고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여진 나라와 권세와 위세가 영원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다니엘서 칠 장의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라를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심판 이전과 심판 이후의 상황을 저희가 함께 다시 한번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 이전과 이후, 이후인데요. 먼저 다니엘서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은 세 번째 부분에 해당하는데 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자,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심판 이전에는 작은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이겼어요. 그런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심판을 통해서 원한을 풀어주십니다. 그랬더니 때가 이르매 심판 이후에 성도들이 나라를 얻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마지막 모신 자가 다니엘에게 주신 자세한 설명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열 뿔은 그 나라 가운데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장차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 손에 붙인 바 되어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리라. 그러니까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지극히 높으신 작은 뿔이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하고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하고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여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야 되는 힘들고 어려운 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심판이 진행, 진행된 결과 심판이 시작되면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고 작은 뿔은 멸망합니다. 그리고 나라와 권세와 천하의 위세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결과로서 작은 뿔은 세력을 완전히 빼앗기고 멸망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의 위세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니엘서 칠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지극히 높으신 이가 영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심판하시고 인자 같은 이가 나라를 얻고 작은 뿔은 권세, 권세를 빼앗기고 멸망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성도들이 나라를 얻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뭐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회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심판하셨고 억울한 것을 풀어주시는 심판이 있고 난 이후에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판이 복음입니까? 네, 심판이 복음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보좌에 앉으셔서 책들을 펴놓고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의 결과로 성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괴롭게 하던 작은 뿔은 세력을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성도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고요. 성도들에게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나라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과정이 언제 일어나는가? 심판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 심판하시나요? 네, 심판하십니다. 왜 심판하시는가? 성도들에게 나라를 주시고 억울한 성도들을 원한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억울한 것들을 풀어주시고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누가 심판을 통해서 나라를 얻게 되나요? 누가 나라를 얻게 되나요? 자, 성경에서 지금 계속해서 다니엘서 칠 장에 반복되는 표현이 나옵니다. 십팔 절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이십이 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 이십오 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 이십칠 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 여러분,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 계시고 그 백, 그분에게 속한 백성들, 거룩한 백성들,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된단 말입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심판하셨고 때가 이름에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들이 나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생각해야 될 정말 중요한 질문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나요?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자, 지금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들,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서 심판하시고 때가 되면 지극히 높으신, 거룩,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들이 나라를 얻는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 다니엘서 칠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룩한 백성이 되면 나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근데 요한계시록 십오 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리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자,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룩하신 분은 오직 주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주님만 거룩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이 성경에 나와요. 어디 나오냐면요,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 나옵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여러분, 아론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직분을 행하도록 만드는 그것 무엇이냐면 거룩한 옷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옷이 사람을 거룩하게 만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이요, 아론은요, 물론 출애굽을 위해서 모세와 함께 헌신했던 지도자 분명합니다. 하지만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너무너무 그 긴 기간을 참지 못하고 백성들의 압력에 못 이겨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서 뛰놀게 만들었던 지도자가 누구냐면 아론이에요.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섬길 만한 그런 역량이 되고 그런 자격이 되는 사람입니까? 사실 아론이 정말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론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거룩하게 어떻게 거룩하게 만드시는가? 거룩한 옷을 입혀서 거룩하게 만드세요. 자, 거룩한 옷을 입으면 사람이 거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될 수 있는가? 거룩한 옷을 입으면 돼요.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제가 입고 있는 옷이 거룩합니까? 정말 우리 마음속에 입혀져 있는 옷이 거룩합니까? 스가랴 삼 장에 보니까 바벨론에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을 대표했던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는데 사탄이 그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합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어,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셨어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탄아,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여러분, 여호수아가요, 어떤 옷을 입고 있었냐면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고요. 하나님도 그 여호수아를 고소하고 비난하고 어, 고소하는 잘못된 것들을 지적하는 사단의 말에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고요. 뭐라고 책망하시냐면, 야 봐, 얘는 불에서 꺼낸 나무 같은 존재잖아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탄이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를 끊임없이 대적하는데 사탄의 이야기가 맞냐고요? 맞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지 않아요. 그것을 하나님도 아시고 사탄도 알고 우리도 알아요. 자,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각시대 대행주 사백팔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은혜의 백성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동안 사단은 그들을 범죄자로 하나님 앞에 고소한다. 사단은 그들을 의혹에 빠뜨리고 하나님을 믿는 확신을 잃어버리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 그분의 율법을 범하게 하고자 전력해 왔다. 이제 그는 그들의 생애의 기록을 지적하고 그들의 품성의 결함과 그들이 그리스도와 같지 아니한 점, 곧 그들이 구속주의 영광을 더럽힌 것, 바로 그 자신이 그들로 범죄케 한 점들을 지적한다. 그리고 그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 백성이라고 주장한다. 여러분, 사단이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게 만들고 그것을 지적해서 하나님, 얘는 거룩하지 않아요, 내 백성입니다 라고 주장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옷을 입어야 거룩한 백성이 되는데 거룩한 옷을 입지 못했습니다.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그렇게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는가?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여러분, 이게 우리의 소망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고소하고 비난하고 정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더러운 옷 벗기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에 대해서 화이트 선지자는 이렇게 주석했어요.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잘못을 저질렀지만 매우 진지하게 회개의 자리로 나온 사람들을 대표한다. 회개한 모든 죄들을 용서하시는 주님께서는 그들을 만족히 여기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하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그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되면, 회개의 자리에 서게 되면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의의 옷으로 입혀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아버지께 충성된 백성들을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영광스러운 교회로 나타나기 위하여 당신의 의의 옷을 입히실 것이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로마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입, 옷 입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옷 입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고 쉬운 겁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 앞에 이 양복 저고리를 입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양복 저고리는 하나예요. 함께 움직입니다. 따로따로 움직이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움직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듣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칠 절에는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침례를 받는 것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서 아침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죽고 싶은 것이 그의 고백이었겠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이 그의 소망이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 침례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 거룩한 백성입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위해서 심판하실 것이고 재판하실 것이고 작은 뿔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완전히 멸망시키실 것이고 때가 되면 이들에게 나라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가 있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복음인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서 심판하실 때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됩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보좌 앞에서 심판하시고요. 인자 같은 이가 나라를 얻고요. 작은 뿔의 세력은 완, 작은 뿔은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고요. 그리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위해서 심판하시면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셔야 합니다. 책들을 펴놓고 근거를 가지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로 시작한 복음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온전하게 어, 성취되고 완성될 것이고 회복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회복의 이 마음이 담겨져 있는 이 심판. 여러분, 이 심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이 안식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심판하십니다. 작은 뿔의 권세를 빼앗고 영원히 멸망시키기 위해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기 위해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심판에 여러분과 제가 거룩한 백성으로 동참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서 심판하시는 다니엘서 칠 장의 장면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뿔은 지금은 강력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성도들을 이기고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위하여 심판하실 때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때가 되면 거룩한 백성들에게 영원히 망하지 않는 나라를 허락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아버지, 저는 하나님의 심판이 복음의 완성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